오늘 찾은 곳은 전국적으로 매우 유명한 명산이자 여행 명소입니다. 특히 가을에는 단풍을 보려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곳이죠. 그래서 유월 중순부터 십일월 초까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야간 개장을 하죠. 입장료는 오천 원인데 그중 이천 원은 지역화폐로 돌려줍니다. 강천산은 우리나라 최초로 군립공원으로 지정되었죠. 어제 많은 비가 내려 계곡물이 우렁차게 흐릅니다. 강천산에는 광덕산이나 왕자봉, 그리고 삼선대 팔각정에 오르는 산행 코스가 있죠. 예전에 이 채널에서 광덕산 봄산행과 가을 단풍여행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병풍폭포입니다.
이야, 놀랍다, 놀라워. 엄청나다. 이거 자연폭포. 우와, 이게 인공폭포라고? 우와.
산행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대개 구장군 폭포까지 다녀오죠. 구장군 폭포까지는 왕복 오 점 육 킬로미터인데 이곳저곳 구경하다 보면 왕복 육 킬로미터 이상, 두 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가을에는 아름답고 눈부신 단풍이 이 계곡을 물들이죠. 이번이 네 번째 방문인데 한여름에 온 것은 처음입니다. 비가 내린 뒤에 오니 정말 청량하군요. 가을과는 다른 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량이 많은 계곡을 찾기는 힘들죠. 강천사 일주문을 지납니다. 강천사는 신라 진성여왕 때 도선국사가 창건한 후 한때 일천여 명에 이르는 승려들이 머물렀다고 하나 현재 이 건물은 한국전쟁 후에 복원된 것입니다. 대웅전의 모습입니다. 맞은편에 삼인대가 있습니다. 광덕산으로 가는 등산로 입구이기도 하죠. 삼인대는 중공 반정 후 폐위되었던 연산군의 왕비 신씨의 복위를 위해 세 사람이 관인을 걸고 상소를 올리기로 결의한 곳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에 현수교로 가는 입구가 있는데 강천산의 정상인 왕자봉으로 가는 등산로 입구이기도 하죠.
현수교에 들렸다가 구장군 폭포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은 왕자봉으로 가는 등산로입니다. 전망대부터 들릅니다. 가을에는 이곳에서 바라보는 강천산의 단풍이 압권이죠. 현수교로 갑니다. 현수교를 건너 왼쪽으로 올라가면 팔각정 전망대가 있습니다. 현수교를 내려와 구장군 폭포로 향합니다. 구장군 폭포까지 육백 미터. 양옆으로 늘어선 것은 모두 단풍나무입니다. 탐방로가 물에 잠길 것을 대비하여 길이 두 갈래로 나 있죠. 오른쪽에 수자굴로 오르는 길이 있습니다. 옛 수행자들이 머물던 석굴이죠. 구장군 폭포는 마한시대 아홉 명의 장수가 전쟁에서 패한 후 이곳에서 다시 전의를 다진 후 끝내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구장군 폭포는 이천오 년에 조성된 인공폭포입니다. 현수교는 천구백팔십 년에, 병풍폭포는 이천삼 년에 조성했다고 하죠. 이제 돌아갑니다. 현수교 아래를 지납니다. 중간에 멋진 카페가 있는데 입장할 때 받았던 지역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죠.
출구를 나섭니다. 강천산에 왔다면 꼭 추천하고 싶은 곳, 강천 힐링 스파입니다. 체험 내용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죠. 예전에 왔을 때는 오픈 직후여서 많은 것이 미흡했는데 지금은 많이 나아진 듯 합니다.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습니다. 한쪽에 샤워실이 있죠. 족욕실입니다. 건강 상태에 따라 물색이 바뀐다고 합니다. 족욕을 마친 후 온열 도반 욕실로 이동합니다. 노곤노곤해진 몸을 따뜻하게 지져봅니다. 수면실도 있죠. 야외에 온천 정원이 있습니다. 주민들이 온천수를 받아갈 수 있도록 하고 있죠. 오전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족욕을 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온천수가 나오는 동굴인 듯 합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메타세콰이어 길을 지납니다. 몸과 마음이 날아갈 듯 가볍습니다.